바깥으로야, 바깥으로. 자신 없으면 그냥 바깥으로 걷어내. 계속 여기서 공 이렇게 뒤로 온다, 경사가. 뒤로 온다. 백패스 주지 말고 골대에다가. 알겠지? 그냥 사이드로 걷어내. 알겠지? 되도록이면 패스 무조건 사이드로 강하게 자신있게 차. 어? 자꾸 소극적인, 소심하게 안 차도 돼. 그냥 세게 좀 차. 알겠어? 그래야 친구들 달려가는 속도에 맞지. 약하게 차면 앞에 있는 친구들은 다 막힌다. 알겠나?
원준 적극적으로 가.
자, 경탁, 용기, 그리고 위에 아인이 처음에 좁혀 있어, 이렇게. 너무 벌려있지 마. 좁혀 있어, 처음에는. 어? 잘 봐라, 웅아, 잘 봐. 같이 좁혀 있어, 이렇게. 경탁 이렇게 옆에 완전 붙어 있잖아. 야, 유한아, 봐라, 똑바로. 안 보면 그냥 들어가지 마, 그러면. 들어가지 마. 안 볼 거면. 자, 좁혀 있을 거야. 알겠지? 집중해서 들어. 자, 내가 근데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거 뭐라 했어? 제일 해야 되는 거. 이것만, 이것만 하면 경기에서 안 뺄 거야.
빨리 치고 와.
열심히 뛰라 했잖아, 열심히. 끝까지 뛰라고. 아니나. 자,
밀어. 손, 손, 손.
열심히 뛰어. 이거 기술 뭐 니네가 생각나는 거 다 해봐. 훈련했던 거 다 쓰려고 해보고. 알겠어? 어? 그, 아니, 일단 우찬. 그리고 후반전에 유한이가 백스터 들어갈 거야. 알겠지? 우찬, 유한, 그리고 만약에 유한이 여기 들어가고, 그리고 뭐 민준이는 여기, 선우는 오른쪽 위, 오른쪽 사이드.
빨리 뛰어와, 원준. 앞으로.
너 알고 하는 얘기야? 어딘데 여기로 얘기했을 때 우리 진영이 여기다. 그럼 너 어디야? 그렇지, 오른쪽 위에 공격수야. 알겠지?
원준 뛰어.
수비할 때 같이 해주고, 자, 여기는 민준이하고 아인이는
원준 앞으로 뛰어. 앞으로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참.
앞으로 뛰어. 여기 있는 친구들은 빨리 차줘. 알겠지? 드리블 해도 돼. 일 대일 해도 되는데 여기서 친구가 좋은 위치가 나 있다. 그러면 빨리 패스 연결해줘. 알겠지? 여기 친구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정사진이야. 여기. 네, 같이 너도 여기 뛰어가주는데 아인이랑 이렇게 겹쳐, 겹칠 의미 없어. 알겠지? 아인이 옆에 이렇게 선상에 같이 서는 거야. 오케이? 뺏기면 무조건 어, 내 책임이다 생각하고 다시 내가 뺏어오려고 노력하고. 알겠나? 자, 우리도 이제 일어나자. 물 한 모금씩 마지막으로 먹고 그래, 곧 들어갈 거야.
오, 오셨네요.
빨리 일어서. 네, 놀러 왔습니다.
잘
어, 그래.
어, 어제 계셨어요?
어, 어제.
아, 있었어요? 아, 아,
원준! 원준! 자신감 있게 드리블 쳐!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렇지, 밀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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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무리, 마무리! 원준 좋았어.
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뛰어! 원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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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는다! 원준 중앙으로 뛰어야지. 좋아! 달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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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원준아, 손 들어. 이. 좋아, 좋아. 오케이, 뛰어, 뛰어. 마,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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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좋아. 원준이 화이팅! 잘했어. 안으로, 안으로. 완전 잘했어. 조금만 더 힘내. 원준 화이팅해. 원준아 화이팅. 더 화이팅 해야 돼. 앞에 막아. 원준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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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같이 가. 좋아, 뛰어. 원준 앞으로 뛰어. 그렇지. 오케이. 막아. 빨리 와, 빨리 와. 잡아. 해. 계속해. 계속 하라고. 씨.
원준아, 더 화이팅해. 좋아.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끝까지 걸어. 좋아. 마무리. 좋아. 나이스. 멋져, 멋져. 원준. 원준아, 더 화이팅 해야 돼. 화이팅 더.
빨리 자기 물 챙겨서. 가방 챙겨라. 가방 챙겨라.
원준 달려. 앞으로 달려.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밀, 손, 손, 손.
마시고 형사가 저기 뒤에 거 누구 거야, 두 개.
마무리, 마무리. 지원아 마무리. 좋아. 원준 화이팅. 잘하고 있어.
너네 가방 누가 주고? 그냥 물만 챙겨, 가방.
원준아 잘하고 있어. 조금만 힘들.
아니야, 물 챙기는 가방. 빨리 물 챙기고 코치 가방 챙겨.
앞에 잘 봐. 위치 잘 잡아. 원준아, 원준아. 위치 잘 잡아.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원준. 끝까지, 끝까지. 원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빨리 가. 원준 화이팅해. 원준 딜.
거 좋아! 좋아, 달려, 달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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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아이. 잘했어! 원준, 화이팅! 원준, 잘했어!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힘내! 야, 힘들어도 해야 돼! 원준아, 힘들어도 해야 돼! 원준, 뛰어! 뛰어! 원준, 뛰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손! 좋아! 끝까지 막아! 좋아! 원준아, 좀만 더 힘내면 돼. 이 분 남았어, 이 분. 원준아, 이 분 남았어. 더 해야 돼. 바로, 바로! 좋아, 잘했어. 심호흡하고 이 분 남았어. 더 해야 돼. 원준아, 끝까지! 원준아, 힘내! 받아, 공 받아! 공 받으라고! 원준! 원준아, 더 힘내! 앞으로 뛰어와, 뛰어와! 원준아, 일로 더 와, 더 와! 같이 공 뛰어, 뛰어, 뛰어! 원준, 뛰어! 달려! 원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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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공 받아!